춘식이는 열 번째 선에서 또 까이고 쓸쓸히 집으로 향하고 있었다. 그때 어느 한 도승이 길을 지나다 춘식을 보고 멈춰선다. 그리곤 어떠한 기운을 느껴 말을 거는데,
안녕하십니까, 나으리.
무슨 일이시오?
네, 어젯밤 꿈에서 누군가를 만났는데 그게 나으리인 것 같소.
뭔 개소리요?
이 호리병 안에 물을 단양에 팔겠소. 꼭 필요할 것입니다.
뭐요? 김선달이요. 누굴 호구로 아나? 물을 사 먹으라고? 그런 세상이 오면 내 손에 장을 지지겠네.
나으리는 꼭 이 물을 사시게 될 겁니다.
웃기고 있구만. 만약에 살 수밖에 없다면 내가 열량에 사겠네.
그리고 잠시 후 한 여인이 나타나는데,
어, 내가 좋아하는 찹쌀떡. 얼마나 먹는 거야? 오늘 배 터지게 먹어야지.
여인은 그렇게 떡을 씹기 시작한다.
아이고, 나 죽네. 떡 먹다 골로 가게 생겼네.
낭자, 괜찮소? 왜 그러시오?
목에 떡이 걸렸습니다. 도와주시오, 나으리.
그 물 단양에 파시오. 어서.
아까 열량에 사신다고 했는데.
이런 엠뱅알. 알았소.
그리고 춘식은 물을 여인에게 마시게 하는데,
나으리 생명의 은인이십니다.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. 일단 우리 집으로 가시지요.
네?
오늘부터 황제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.
아따, 운수 좋구만.
그렇게 춘식이는 도승의 말대로 좋은 일이 생겼고 도승 또한 공짜물로 재미봤다고 한다.